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수능 전도 소식입니다. 지난 십육일 목요일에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있었습니다. 오후 네 시에 교회에 모여 함께 기도로 준비한 전도팀은 한파듯이 내린 비로 전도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학생들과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중앙고, 서령고, 서산여고로 나아갔습니다. 후련함과 아쉬움으로 교문을 나서던 학생들은 전도지와 핫팩을 받고 밝게 웃어주었습니다. 오늘의 시험이 끝이 아닌 시작이 되길 기도합니다.
예쁜 웃어주셔서 감사해요. 종이접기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둘 다 감사합니다. 피아노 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림 잘 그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예쁜 옷 사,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잘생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공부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학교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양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을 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재밌는 배드민턴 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맛있는 거 많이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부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 다치지 않고 축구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인기 많게 해줘서 감사해요.
운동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 많이 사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교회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중학교에 올라가 좋은 친구들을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팀에서 드럼으로 연주할 수 있도록 재능과 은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나에게 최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 최고의 때에 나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날 잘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었어요. 안 된다? 아니요. 됩니다. 선포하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참 의미 있는 교회. 아멘. 그 교회 여러분들이 성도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나 된 것은 다 아멘.
기업들은 홍보를 위해 다양한 마케팅을 합니다. 그중 가장 효과적인 것은 단연 입소문 마케팅일 것입니다. 입소문 마케팅은 그 제품을 직접 구매한 구매자들의 긍정적인 말이 새로운 구매자로 연결되는 원리인데요. 오늘 있을 총동원 전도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한 우리의 긍정적인 말로 새로운 영혼이 주님과 연결되는 입소문 마케팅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